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시진핑 주석의 후계자 구도가 결정됐다. 내지는 적어도 상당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 이런 관측이 나와서 미국의 화교권 매체들이 이를 이어받아서 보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측을 한 사람은 미국에 있는 작가 천포콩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천안문 사태 때 시위를 주도했던 학생들 중에 한 사람으로 상당한 역할을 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년간 중국에서 옥살이를 하다가 미국 정부의 요청에 의해서 중국 정부가 미국으로 추방함으로써 현재는 미국에 거주하면서 중국의 정치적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평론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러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때문이겠지만 이 양반은 언제나 반중국적인 성향의 그런 평론을 하고 있고, 특히 중국 공산당 내부의 움직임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주로 얻는 정보는 중국 대륙에 있는 휴민트로부터 받은 정보이기 때문에 그 속성상 그 근거를 공개할 수가 없어서 주류 매체에서는 이 사람의 보도를 공식적으로 크게 보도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점을 고려하셔서 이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 반중국 정부 체제 운동을 하고 있는 그룹들은 크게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바로 천안문 시위를 주도했던 그 민주화 세력들이고요. 또 하나는 후에 중국 정부의 박해를 받은 파룬궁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 두 세력이 가장 중국 정부에 대해서 반대적인 시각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천포콩은 어떻게 해서 시진핑 주석의 후계 구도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고 이야기하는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8일에 이 천포콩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러한 추론을 보도한 것인데요.
그 추론의 근거는 이달 14일부터 17일간 중국을 방문했던 싱가포르의 부총리 헝스위킷의 활동을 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헝스위킷은 중국명으로는 왕레이지에라고 읽을 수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초대 싱가포르 수상이었던 리광여 수상의 비서를 지냈고요. 나중에 교육부 장관도 지내고 재무부 장관도 지냈고 지금은 재무부 장관과 부총리를 겸직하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리고 실제 내용상으로는 이미 다음 싱가포르 수상으로 내정이 되어 있는 사람이죠. 이 싱가포르 부총리의 이번 중국 방문은 공식적으로 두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중국과 싱가포르 간의 제5차 회의가 열리는 것이었고요. 또 하나는 중국과 싱가포르 간의 자유무역구 협약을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8일부터 발효가 되게 되었죠. 그래서 그 행사를 겸해서 온 것입니다. 방문한 사람이 부총리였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도 부총리급이 나가서 응대를 했는데 이 싱가포르의 응대역으로 선택된 사람이 바로 한정입니다. 지난번 동영상을 통해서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정은 기본적으로 상해방 사람이고 그리고 현재 마카오, 홍콩, 타이완 쪽 일을 관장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번 행사가 특별했던 점은 보통 이런 종류의 행사는 베이징에서 열리는 것이 상례인데 이번에는 총칭에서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한정 부총리도 총칭으로 가고 싱가포르의 헝 부총리도 총칭으로 가서 모든 행사가 대부분 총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귀국길에 베이징을 들러 료허 부총리와 회담을 하고 돌아오는 이런 일정이었죠. 이렇게 양국의 부총리가 총칭에서 회합을 갖게 되자 총칭의 당서기인 천민얼이 만찬을 베풀고 두 사람을 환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별로 이상하지가 않은데 바로 이 만찬장에서의 천민얼의 행보가 상당히 주목을 끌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이례적일 정도로 천민얼을 좀 받들어준 것이죠. 싱가포르의 헝스위킷 부총리는 이 만찬장에서 천민얼 총칭 서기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번에 싱가포르의 4세대 지도부를 이끌고 왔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중국의 다음 세대 지도부들과 좀 더 유대관계를 강화하기를 원하고 싱가포르와 중국 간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은 천민얼이 다음 세대 중국 지도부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한 인사말이 되겠죠. 그런데 천민얼은 여기에 대해서 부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민얼은 회답을 할 때 이렇게 중국과 싱가포르의 다음 세대 지도자들이 서로 만나게 되었으니 우리 서로 관계를 돈독히 하고 두 나라가 양국이 더 협력을 강화하도록 노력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 당시의 문맥으로 본다면 본인이 다음 세대 지도자라는 것을 인정한 것이고 또 다음 세대 지도부를 대표해서 싱가포르와 협력을 강화하자는 이야기를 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천포콩에 의하면 싱가포르는 작은 나라이지만 싱가포르에 대해서 중국 지도부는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사실상 일당 독재가 유지되고 있으면서 성공적으로 나라를 발전시켜서 경제 방면이나 기술 방면에서 좋은 성과를 얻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도 좋은 평가를 얻고 있는 아주 성공적인 사례라고 보기 때문이죠. 어떤 면에서는 중국 공산당이 지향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과 많이 닮아있는 국가라는 것입니다. 천포콩의 해석에 따르면 이번에 한정 부총리가 상대역으로 선택이 된 것도 그저 양국 간의 의전상의 서열을 맞추기 위해서 배정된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포콩은 지금 현재 중국 상무위원 7사람 중에 한정과 왕후닝은 상당히 유사한 포지션에 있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 모두 기본적으로는 상해방 출신인데 두 사람 모두 권력을 자기가 장악하겠다는 그런 정도의 야심은 없는 사람이고 또 성격적으로 권력을 장악한 사람에게 부딪혀서 싸우기보다는 순응하는 성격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 두 사람이 반발하고 투쟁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왕후닝 같은 사람도 3대에 걸쳐서 국가주석을 보필할 수 있었던 것이고, 한정 같은 경우에도 상해방 출신이지만 반대 파벌에서의 반대를 그렇게 받지 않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시진핑 지도체계 하에서도 상무위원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후닝과 한정 이 두 사람의 성격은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왕후닝은 심계가 깊고 어느 정도의 정치적 권력적 욕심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한정은 비교적 담백하고 꼭 무엇을 자기가 장악해서 휘둘러야 된다기보다는 주어진 임무를 성실히 이행하는 스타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윗사람들이나 반대 파벌에게는 적어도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으로 여겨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총칭에 한정 부총리를 보낸 것은 실질적으로 공산당 내부에서 이번에 시진핑 후계 구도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시진핑 그룹에서는 천민얼을 사실상 지명한 것이며 이번 싱가포르 Heng 부총리의 방문이 그것을 나타내는 어떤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정 부총리가 참가를 함으로써 시진핑 그룹뿐만 아니라 다른 파벌을 대표하는 지도자도 같이 참석을 해서 평화롭게 서로 협력해서 외국 손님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제 그런 정치적 의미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갑자기 나타난 이 천민얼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좀 중국의 인터넷을 좀 찾아보니 천민얼이라는 사람은 1960년 9월 29일 생이고요. 절강성 출신입니다. 그리고 출신지는 절강의 샤오싱이라는 도시입니다. 우리가 보통 소흥주라고 얘기하는 그 소흥시죠. 여기에 한 전문대학의 중문과를 나왔습니다. 최근에 중국의 지도부들은 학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청와대니 북경대니 이런 명문대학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좀 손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절강성에서 주로 선전부 쪽 일을 계속해 오고 있었고, 나중에 절강성의 어떤 신문사 사장도 했고 절강성 선전부장까지 했습니다. 시진핑 주석과 인연을 맺은 것은 바로 이 절강성에서 인연을 맺은 것인데요. 당시 시진핑 주석이 주석이 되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앙에 입성을 하지 못하고 계속 지방으로만 돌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절강성의 서기를 맡게 되었을 때 이때 이 천민얼이라는 사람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 천민얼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뛰어난 능력이 있거나 그렇게 유능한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윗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는데 아주 일가견이 있고 윗사람이 좋아할 만한 말을 잘 하고 또 여러 가지 꾀를 잘 내는 그런 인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인물평은 바로 천포콩의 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절강성의 선전부 부장이 되면서 소위 문헌공작이라는 걸 하죠. 문헌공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대개 언론 매체 활동 또는 홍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가 쉽지만 중국 공산당에 있어서의 선전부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선전부는 실제로 위로는 사상, 아래로는 정치투쟁, 그리고 옆으로는 언론 매체 활동, 이런 것들을 총괄하는 아주 큰 개념이고, 중국 공산당의 발생 초기부터 무력에 못지않은 중요성을 가지고 무력과 선전, 이 두 가지가 공산당의 큰 두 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중국 공산당의 여러 가지 정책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행정적인 통상적인 정부 정책으로 보이지만 잘 뜯어보면 그 안에 군사적인 국가 전략적인 이제 그런 생각도 들어가 있는 것을 느낄 때가 있고요. 동시에 선전전, 사상전, 이런 냄새도 상당히 들어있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무 양쪽이 항상 같이 포함돼서 활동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공산당의 선전부 자리는 매우 주목을 받기 쉬운 자리입니다. 이 천민얼은 절강성의 선전부 부장을 하면서 당시 절강성의 신문에 즈장신이라고 하는 칼럼을 연재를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한강변의 이야기 내지는 낙동강 이야기 이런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칼럼을 통해서 시진핑 주석이 글을 200편이 넘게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이 글의 상당 부분을 천민얼이 썼다는 것입니다. 이 천민얼이 쓴 문장의 내용이 상당히 내용도 좋고 사상적으로도 시진핑 주석의 마음에 들어서 많은 칭찬을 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시진핑 주석이 베이징에서 열리는 중앙회의에 참석을 했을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 당신이 그 저장 신위에 쓴 글을 봤는데 아주 좋더라, 뭐 이런 것 이렇더라 저런 것 저렇더라 했더니 시진핑 주석이 내가 무슨 글재주가 있어서 그런 걸 쓰겠습니까? 그거 다 남이 써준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 글의 100%인지는 모르지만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을 이 천민얼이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천민얼과 시진핑 주석 간의 관계가 상당히 긴밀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천민얼이 승진을 해서 옮겨간 데가 꽐저성입니다. 이 꽐저성은 본래 시진핑 그룹의 2인자 리잔수가 맡고 있던 것이죠. 리잔수가 그 꽐저성의 당 서기를 맡고 있다가 시진핑 주석의 부름을 받고 중앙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꽐저성의 자리를 이 천민얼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민얼이 꽐저성에 성장을 하게 되고요. 거기서 성서기로 승진을 하죠. 시진핑 주석의 초기 멤버들은 리잔수 같은 사람들인데 대부분 산시 출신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좀 연배가 높습니다. 당시 시진핑 주석이 그 산시에서 일하던 때가 시간이 좀 됐기 때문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시진핑 그룹의 중진 고위직들은 대부분이 시 주석이 절강성에서 있을 때 규합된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시진핑 그룹을 중국에서는 시신의 군대라는 뜻으로 시자준이라고 부르는데, 이 중에서도 이 중핵이 되는 절강성 사람들을 저장신준, 그러니까 절강성의 새 부대 이렇게 부릅니다. 천민얼은 바로 이 저장신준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꽐저성의 성서기를 한 다음에 천민얼은 총칭시의 당서기로 가게 되죠. 이 총칭이라는 곳이 또 재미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보시라이 사건. 공산당 개국 원로 중에 한 사람인 보이보의 아들인 보시라이, 그리고 장저민이 다음 주석으로 밀었던 사람, 이 사람이 총칭시의 당서기를 맡고 있다가 문제가 생겨서 감옥을 갔죠. 이 총칭시는 중국 내부의 그 정치 권력의 판도로 볼 때 상당히 유니크한 그런 포지션을 갖는 곳입니다. 연안의 개방도시처럼 발달해 있거나 외국과의 무역거래라든가 투자가 활발한 곳은 아닌 반면에 과거 공산당 혁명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고 상대적인 박탈감을 안고 있는 것이 이 서부 지역이죠. 그리고 이 전체 서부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도시가 바로 총칭입니다. 사천성이죠. 사천성 한가운데 있죠. 그리고 지리적으로 상당히 중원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독립성이 좀 강하고, 위로는 거친 서북 지역의 사람들, 그리고 아래로는 발달해 있는 광동과 같은 서남 지역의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는 매우 유니크한 곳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 총칭을 직할시로 만들고 키우고 성장시켜서 서부 지역을 이끄는 견인도시로 추진한다는 전략을 세우고 계속해서 밀어내고 있죠. 그리고 산샤댐이 만들어지면서 수운, 그리고 일대일로가 열리면서 철도, 이 두 가지가 연결이 됨으로써 국가 전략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총칭시는 직할시이지만 굉장히 그 중요도가 높고 인구도 3천만이 넘죠. 그래서 언제나 중량급 인사가 이 총칭을 맡았습니다. 보시라이를 비롯해서 현재 상무위원인 왕양, 그리고 순정차이, 심지어 왕치산 등등이 총칭을 경영했죠. 이 중에 순정차이는 원래 원자바오 총리가 다음 주석감으로 계속 지지하고 밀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난 베이다이허 회의에서 반부패 반역 혐의를 쓰고 실각을 했죠. 그렇게 해서 서부 지역의 경제 견인차 역할로 기대를 받던 총칭은 보시라이 시절에 막 경제적 발전을 하고 순정차이 시절에 또 경제 발전을 막 하다가 보시라이가 실각하고 순정차이가 실각을 하면서 도시 전체가 침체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를 이제 천민얼이 새로운 서기로 가서 다시 경영을 하고 있는 곳이죠. 사실은 삼국지식으로 이야기를 빗대어 본다면 지금 시진핑 그룹은 조조가 원래 있던 위나라 쪽을 차지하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장쩌민 및 상해방파가 오나라 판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으며, 이 총칭 및 사천 이쪽이 유비가 차지하고 있던 촉나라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라이를 실각시키고 순정차이를 실각시키고 천민얼이 들어가서 장악을 함으로써 촉나라 판도가 시진핑 그룹의 손에 넘어가는 그런 전략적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하셔도 될 듯합니다.